The pet bath.
자, 이거는 이제 파닉스 리더스잖아. 그러니까 실은 파닉스를 공부할 때 아주 좋은 파닉스 리더스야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파닉스가 뭐냐면은 글자 규칙을 딱 보고 읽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이게 좀 많이 어려워하는 발음 중에 하나가 스, 번데기 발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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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했어요. 린다가 오늘 갔어요 하는 그 th 발음이거든. 이게 어려워. 근데 이런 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th 발음만 이렇게 모아져 있잖아.
음,
그럼 이게 바로 thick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분절을 시켜, 소리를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얘가 뭐 하냐면은
I.
들었어? 그러니까 th, th,
음,
I.
그만해. th, 어, 그만해. <laughs> th, e, k 이렇게 나누는 거야. 그래서 이거를 th, e, k 연습해서 thick 이렇게.
음, 음,
애들한테 연습할 때도 이렇게 주고 성인들도 실은 이런 식으로 원리를 알면 이제 앞으로 th가 나오면은 그 발음을 조금 이제 덜 어려워하는 거지. 그래서 보면은
음,
The. I. This.
이렇게 the, is, this 이렇게 된단 말이야.
음,
그래서 요 파닉스 리더스는 그렇게 좀 우리 아이나 뭐 이제 공부하는 그 학습자가 어려워하는 발음들이 이제 모아져 있는 요거를 먼저 연습하고 또 이 연습한 단어들을 요 안에서 이렇게 문장까지 읽어가면서 계속 연습을 하는 거지. 그래서 요 파닉스 리더스랑 이 퍼리리가 좀 비교가 어떻게 되냐 하는데 이 파닉스 규칙이 여기 들어간 거야.
음, 음,
퍼리리는 요런 지금 파닉스 규칙은 또 많이 좀 많이 빠지거든. 그래서 요거는 좀 그런 차별점이 있다.
음.
The pet bath. 그랬어요.